쟁이님들 안녕하세요. 독한 배짱이입니다. 오늘은 책을 읽게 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. 저는 책을 싫어하는 사람, 아니 책의 종이 냄새를 힘들어하는 사람이에요. 그 책 특유의 이 종이 냄새를 맡으면 머리가 아프고, 그래서 제가 학교 다닐 때 이제 제일 싫어하는 장소가 도서관 서점. 그래서 제 인생에는 책은 온리 교과서뿐이었고요. 어, 그 외에 나머지 책들은 이제 라면, 냄비 받침 정도? 그러던 어느 날 이제 제가 이제 사십이 넘어서 이 코로나 시국을 맞이하여 강의를 하나 들어요. 그러니까 전한나 강사님, 이분 작가기도 하신데요. 이분이 이제 독서 관련 교육이었는데, 이분 자체도 이제 어느 날 이제 직무교육을 갔다가 그 강사님의 말을 듣고서 이제 번쩍 뛰었다고 해요. 그 내용이 뭐였냐면 이천 권을 읽으면 머리가 트인답니다. 그래서 그분은 지금 삼 년 동안 해가지고 어, 천 권의 책을 읽고 계속 책을 읽고 있는데, 그분 하시는 게 그래요. 뭐 백 권을 읽었을 때는 마음의 안정이 되기 시작했고, 삼백 권을 읽었을 때는 뭐 미우, 미워하는 마음이 없어졌고, 오백 권 정도를 읽었을 때는 호기심이 왕성해졌고, 그 다음에 팔백 권이 됐을 때부터는 이제 그때가 큰 전환점이 됐다고 하는데, 글을 쓰고 싶어, 쓰게, 글을 써야겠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다고 해요. 그래서 그분의 강의를 듣고 참 부럽다라고 생각을 했죠. 그리고 또 한 분, 사십 대 삼성맨, 그 억, 억대 연봉자리를 걷어차고 나오신 분. 어, 삼 년 동안 도서관에서 독서 공방하면서 만 권의 책을 읽었어요. 그리고 육십여 권의 책을 내셨어요. 음, 바로 김병완 작가입니다. 그러니까 육십여 권의 책을 내셨는데, 오늘 말씀드릴 책은 바로 이 책이에요. 공부에 미친 사람들. 어떻게 여러분은 지금 공부하고 있나요? <laughs> 이 책은 이천십구 년도에 나왔고요. 뭐 맨 처음에는 이제 우리가 아는 천재들, 뭐 공자, 노자, 장자, 주자부터 아인슈타인, 뭐 알렉산더 플레밍, 마리 퀴리, 뭐 이런 난다긴다 하는 천재들이 왜 그렇게 천재일 수밖에 없었는지를 보여주는 거, 그분들의 사고방식이나 뭐 이런 거. 그 다음에 정말로 진정한 공부를 하는 민족, 뭐 유대인, 핀란드, 인도인들, 이들이 어떻게 해서 그렇게 진정한 공부를 하는 민족인가. 뭐 유대인이야 뭐 세계 인구의 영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뭐 노벨상의 삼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는 거야. 뭐 다 아는 얘기죠, 우리도.
근데 왜 공부를 해야 하는가? 왜 공부하는 삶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져다 줄까 했을 때 작가님, 이 김병환 작가님이 하시는 말씀은 큰 꿈을 꿀 수 있는 힘을 주고 인생의 숱한 갈림길에서 유지할, 그, 헤매지 않을 지혜를 주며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는 젊음을 주기 때문이다. 그리고 이제 그 타고난 머리가 아니라 뇌는 가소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 평범한 우리, 우리 같은 사람도 천재의 <laughs> 삶을 살 수가 있다. 근데 이제 그 내 가소성을 믿고 그 나만의 공부법을 찾아라. 그러니까 사람의 손의 지문이 다르듯이 사람에게 맞는 공부법은 다 다르다. 그러니까 누구한테 맞았던 공부법이 꼭 나한테 맞는다는 건 없다라는 거죠. 그래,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공부법을 찾아서 공부를 해라. 근데 이 책을 읽으면서 좀 그동안 알았던 거와는 좀 반대되는 내용이어서 좀 인상이 깊었던 게 뭐냐면, 그 에빙하우스의 망각공서, 망각곡선이라고 들어보셨죠? 뭐 우리가 뭐를 하나 배웠을 때 뭐 그 직후부터 이제 기억이 이제 날아가서 맨 처, 뭐 한 시간이 지나면 뭐 절반 정도밖에 기억을 못하고, 뭐 일주일이 지났을 때 몇 프로밖에 기억을 못하고, 그래서 우리가 학습을 할 때 반복 학습을 해서 이게 단기 기억이 아니라 장기 기억에 저장, 저장하도록 해야 된다, 이렇게 알고 있는데, 이분은 반대로 이게 뇌는 상당히 복잡하기 때문에 그 에빙하우스의 그 망각곡선에 의해서 단순하게 기억이 이렇게 비례하지 않-, 비례해서 망각되지 않는다고 하면서 오히려 공부를 할 때 내가 가장 싫어하는 방법이 반복이다. 오히려 반복이 말고 자기가 한번 들었던 내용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, 가르치듯이 그게 더 정확하게 이해가 되고 오래 기억에 남는 방법이다 라고 합니다. 저기 공부하면 진짜 덜 늙는데요. 우리도 늦지 않았습니다. 하고 싶은 공부, 못한 공부 우리도 이제 한번 해볼까요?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.